안녕하세요. 유튜브로만 연봉 오억 노하우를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 아이러브유튜브 정엘 컨설턴트입니다. 조회수를 두 배, 열 배, 백 배까지 올려줄 수 있는 썸네일 제목 만들기, 오늘 끝까지 경청하신다면 여러분의 영상 조회수를 최소 두 배에서 열 배, 백 배까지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일 단계부터 십일 단계까지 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동영상 업로드에 따라서 조회수가 얼마나 차이가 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썸네일 제목 짓기, 설명문과 태그. 설명문과 태그는 최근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어, 오늘은 썸네일하고 제목 짓기 위주로 말씀을 드리게 되겠습니다. 자, 썸네일. 내 영상의 대표 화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통은 사람들은 검색 또는 추천 또는 맞춤 영상 등에서 영상이 노출이 되지요. 그러면 그 많은 영상 중에서 어떤 특정 영상을 아마 클릭을 할 거예요. 그렇다면 일단은 눈에 띄는 거는 검색, 추천, 맞춤 동영상 등이 있을 거고, 그 중에서 클릭을 받는 것은 바로 이 썸네일입니다. 그래서 조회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일단은 첫 번째는 노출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제목이 중요합니다. 제목은 검색 기반입니다. 그래서 고객의 언어로 제목을 정해 주셔야지 검색이든 또 추천이든 관련 영상이든 이런 데 노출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노출이 됐다고 하면 그 다음은 클릭이에요. 뭔가 노출이 됐다고 해서 우리가 유튜브를 볼 때 다 클릭하진 않잖아요. 그 많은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 선택에 있어서는 뭔가 매력적인 썸네일이어야지만 우리는 클릭을 합니다. 자, 영어 사전에 봤더니, 봤더니 썸네일이란 엄지손톱? 자, 썸네일. 페이지 전체의 레이아웃을 검토할 수 있게 페이지 전체를 작게 줄여 화면에 띄운 것. 예. 뭐 유튜브로 친다면 전체 동영상을 한 페이지에 표현한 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사람들은 썸네일을 보고 이 영상을 볼 것이냐 말 것이냐 결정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영상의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이 썸네일이 거지 같으면 사람들은 클릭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치 내면이 너무 아름다운데 겉의 모습이 너무 보기에 불편하다, 이런 경우에 당장 외모만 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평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바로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영상의 내용이 정말 좋다 하더라도 그 영상을 대표하는 썸네일이 매력적이지 않다면 클릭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유튜브에서는 내 영상에 많은 정보들을 취합해서 거기에 맞는 카테고리에 분류해서 노출을 시켜준다거나 검색을 통해서 노출을 시켜준다거나 추천을 통해서 노출을 시켜줘요. 그런데 클릭은 내 썸네일, 즉 내가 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리고 썸네일을 만드는 카피라이팅의 핵심이 있습니다. 일단은 썸네일을 만들려면 화면부터가 좀 눈에 띄면 좋겠죠. 그냥 백지에다가 검은 글씨? 오히려 요새는 이게 더 눈에 띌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썸네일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일단 도구부터 알아야 돼요. 뭘로 만드냐? 제가 불과 이 년 전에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강의를 들으러 갔더니 썸네일, 컷 편집 막 이런 말을 하는데 사실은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도 유튜브로 연 오억씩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요. 유튜브를 전혀 몰라도 지금부터 시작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자, 썸네일을 만드는 도구가 많습니다. 저는 파워포인트로 해요. 저도 뭐 미리 캔버스도 해보고 뭐 칸바도 해보고 키네마스터로도 해보고 블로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저는 그냥 파워포인트가 편해요. 그래서 현재 파워포인트로 하고 있고요. 대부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저랑 비슷하다면 누구나 파워포인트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화면이 눈에 띄면 더 좋겠죠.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좀 미적 감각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이런 칸바나 이런 데는 아예 전문 디자이너들이 이미 디자인을 다 해놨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하시면 됩니다. 훨씬 더 세련돼 보여요. 근데 저는 영상 자체를 파워포인트로 만들다 보니까 그냥 첫 페이지를 썸네일로 씁니다. 저는 제가 유튜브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컨텐츠 내용에 대해서는 정말 심도 깊게 하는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좀 수월하게 하자는 게 제 주의예요. 왜냐하면 그런 역량이 제가 뛰어나서 거기에 시간을 많이 안 들여도 된다면 화려하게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신경을 쓰겠지만 저는 이제 그걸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제 구독자를 일단 보면 타겟층이죠. 제 타겟층은 화려한 것보다는 내용을 더 중시하는 연령대이기 때문에 저는 썸네일의 디자인보다는 카피라이팅을 더 신경을 씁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구독자에 맞게 맞춤을 하는 게 좋아요. 본인의 실력에 맞게 또 타겟팅, 구독자에 맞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새는 파워포인트도 디자인이 너무나 이쁘기 때문에 얼마든지 파워포인트로도 눈에 띄는 썸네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나는 좀 실력이 없다. 그렇다면 전문 디자이너들이 해놓은 미리 캔버스나 칸바 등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웬만하면 다 무료로 쓸 수가 있어요. 웬만한 디자인들은. 자, 그러면 썸네일 디자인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 글씨입니다. 글씨. 왜냐하면 요새는요, 컴퓨터로 보시는, 피씨로 보시는 분들보다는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조회를 해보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스마트폰으로 보세요. 근데 이 작은 스마트폰으로 글씨까지 작다 그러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글씨는 무조건 최대한 크게 그리고 두껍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눈누라는 사이트를 가면 무료로 쓸 수 있는 글자들이 많이 있어요. 기존의 파워포인트나 이런 데 글자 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눈누에 가셔서 무료 글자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파워포인트 열면 거기에 다 들어와 있고 한글에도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눈누 사이트를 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눈누 사이트는요, 그 무료 폰트를 총 모아 놓은 거예요. 그 링크들을. 그래서 뭐 티몬체라든지 뭐 배달의 민족체라든지 그런 기업에서 제공한 무료 글씨들의 링크가 다 모여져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한 번에 그런 글씨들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자의 비율. 자, 글자의 비율은 중요한 거, 중요한 내용들을 크게 써주시고, 뭐 당연히 덜 중요한 거는 뭐 작게 쓰고, 이런 비율도 중요하겠고요. 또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 보기에 좋아야 되는 이런 비율 등이 중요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구독자가 많고 인지도가 있다면 사실 이런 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제가 아는 어떤 그 먹방 유튜버는요, 썸네일이 그냥 하얀 바탕에 빨간 글씨인가 검정 글씨로 그냥 먹는 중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도 실시간으로 수만 명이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이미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 근데 우리같이 이미 구독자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많은 경쟁자 속에서 내 썸네일이 눈에 띄어야 되니까 당연히 디자인이나 글씨 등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당연히 바탕색과 대비되는 색상의 글씨를 써야 되고요. 눈에 띄지 않으면, 제가 우리가 지금 유튜브를 보게 되면, 피씨로 보게 되면은 적어도 한 아홉 개 이상 영상이 뜨죠. 또 스마트폰으로 본다 하더라도 대여섯 개 이상의 영상이 떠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글자를 너무 많이 넣지 않는다. 즉 썸네일에 이미 답을 주면 안 되고요. 썸네일 자체가 구체적이면서 또 궁금증을 줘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호기심 유발. 썸네일 자체에 답이 들어가면 사람들이 클릭을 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답이구나. 자, 그리고 궁금증을 유발하지 않으면 절대 클릭하지 않아요. 왜? 비슷한 영상이 천지인데 더 매력적인 썸네일이 많아요. 예전에 유튜브가 많지, 유튜버들이 많지 않았을 때는 조금만 해도 눈에 띄고 클릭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유튜브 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 동일 내용을 갖고서도 많은 영상이 있어요. 그 중에서 내 영상이 눈에 띄려면 당연히 썸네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튜브 화면에서 가려지는 부분에 중요한 내용을 넣지 않는다. 아, 저도 이거를 자꾸 간과하는데 제가 이따 화면 보면서 보여드릴 텐데, 유튜브 영상을 보면요, 이쪽에 이제 몇 분 몇 초 이런 거 있고 뭐 그 가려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에 중요 내용이 들어가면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썸네일을 했다면 스마트폰으로 꼭 다시 한번 본인 영상을 처음에 비공개로 올리고 한번 보세요. 보시고 수정할 부분들은 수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겠지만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보면, 아, 여기는 시간이 들어가는 자리, 보통 이제 이 자리가 되겠죠. 네. 이런 부분들을 미리 챙겨서 그 자리에는 중요한 내용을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썸네일 카피라이팅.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썸네일 자체의 정답을 적지 않는다. 네. 그리고 너무 많은 말을 넣지 않는다. 그러니까 글자가 많으면 고객들이 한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썸네일 자체가 이해하기가 어려워. 이런 거를 누가 클릭하겠어요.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을 넣지 않는다. 그리고 중요한 거, 뻔한 내용을 넣지 않는다. 제가 뒤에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뻔하고 어떤 게 참신한지. 자, 제일 중요한 게 이건 것 같아요. 디자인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이 썸네일의 카피라이팅, 참신한 내용, 뻔하지 않은 참신한 내용, 호기심을 유발하는 내용, 이 두 개가 이 모든 뭐 디자인이나 모든 것보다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내용이 참신하고 호기심이 유발이 된다면 정말 하얀 종이에 까만 글씨만 써도 고객은 클릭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실제 사례 보여드릴 거예요. 제 겁니다. 자, 우리가 그냥 법인돈 가져올 때 세금 줄이는 방법 이렇게만 쓴다고 하면 사람들이 클릭을 할까요?
자, 그런데 똑같은 영상인데 이렇게 한번 바꿔봤어요. 법인 돈 십억을 육 점 칠 퍼센트 세금만 내고 가져오는 방법. 자, 법인 돈 가져올 때 세금 줄이는 방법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십 개, 수백 개인데 그런 영상은 많아요. 법인세 줄이는 방법, 뭐 세금 줄이는 방법 이런 영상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법인 돈 십억을 육 점 칠 퍼센트 세금만 내고 가져오는 방법. 정말 이 영상이 저는 효자 영상인데요. 이렇게 했더니 평상시보다 조회수가, 평상시에 제가 보통 한 천 조회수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팔만 조회수니까 만이면 열 배, 예, 팔십 배, 얘는 그 정도 조회가 많이 된 영상이죠. 제가 이게 조회수가 팔만 이천인데 구독자가 몇 명이냐면 뒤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전체 구독자가 오늘 현재 만 삼천 명이에요. 전체 영상이 백오십 개가 있어요. 백오십 개. 자, 그렇다고 친다면 영상 하나당, 영상 하나당 한 백 명씩 이렇게, 그쵸? 있어야지 맞죠? 그러면은 영상 하나당 백 명이면은 이제 만 오, 만 삼천, 예, 백 명이 좀 안 되겠네요. 그런데 이 영상이 하나가 구독자가 몇 명이냐? 사천사백 명입니다. 만 삼천에서 얘가 사천사백 명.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차지하죠. 자, 이 영상이 조회수만 많은 게 아니라 구독자도 정말 많이 했고, 제가 연봉의 오억 중에서 예, 삼억 이상을 이 영상 하나가 벌어주거든요. 얘 하나가. 왜냐면 상담 들어오면 제가 물어보거든요. 어떤 영상 보고 오셨어요? 거의 다 이거예요. 거의 다. 자, 이렇게 썸네일이 중요합니다. 제가 이 유사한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 얘처럼 그렇게 조회수나 구독자가 오르지 않아요. 자, 다음은 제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삼십팔만 조회, 증여세 안 내고 자식에게 증여하는 다섯 가지 방법, 요렇게 했어요. 증여세 줄이는 방법 대부분 이렇게 제목을 하거든요. 이런 영상이 세고 셌어요. 고객들은 이런 거를 클릭하지 않습니다. 네, 너무 흔하고 매력적이지가 않잖아요. 증여세 줄이는 방법. 대부분은 이렇게 제목을 많이 짓거든요. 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증여세 안 내고 자식에게 증여하는 다섯 가지 방법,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했더니 사람들이 증여세 줄이는 방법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이 영상을 클릭하는 거죠.
자, 유튜브 활용 흐름 십일 단계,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으로 썸네일과 제목 짓기, 설명문과 태그인데, 사실은 썸네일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썸네일 위주로 설명을 드렸고요. 제목은 이 검색 기반으로 되기 때문에 제목하고 썸네일은 조금 다른 게, 제목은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단어를 넣어서 만드시는 게 좋고요. 썸네일은 조회가 이미 됐다는 가정하에 호기심을 유발하는 거를 써주면 좋아요. 근데 제목에다가는 호기심을 유발하는 거를 넣으시면은 그 언어로 고객은 조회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에게 관심이 가질 만한, 제가 실제 요거를 좀 볼까요? 분석을 하실 때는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서 분석을 하시고요. 채널 분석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 제가 이렇게 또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사백칠 퍼센트가 중요해서 좀 세 번째 제가 지금 떡상인데, 네, 지금 급 올라가고 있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 두 영상, 자, 그 중에서 이 영상 보시면은 제가 실제 법인 돈 십억 개인화할 때 육 점 칠 퍼센트 세금만 내고 가져오는 방법, 이건 썸네일이에요. 그럼 제목은, 자, 보세요. 이렇게 법인 돈 십억 개인화할 때 이런 용어를 구-, 독자들은 쓰지를 않아요. 육 점 칠 퍼센트 세금만 내고 이런 용어도 안 써요. 가져오는 방법, 이 용어 다 안 써요. 이거는 다 고객이 쓰는 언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목에다가 이런 걸 넣으면 안 돼요. 제목에는 고객들이 검색할 만한 단어를 넣으시는 거예요. 세금 줄이는 방법, 법인돈 가져오는 방법, 요런 거를 제목에 넣어주시는 거고요. 썸네일에는 호기심을 가질 만한 이런 내용들을 넣어주셔야 돼요. 이 차이점이 미묘한데 구별하시겠죠? 제목은 검색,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단어를 넣는다. 그리고 썸네일은 이미 검색이 된 다음에, 이미 노출이 된 다음에 호기심이, 호기심을 가질 만한 단어를 넣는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제목하고 썸네일하고 아주 동떨어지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제목에다가 이 썸네일에 나온 내용을 다시 한번 넣죠. 연관성이 있어야 돼요. 물론 설명문도 여기에 있는 영상하고 연관성이 있어야 노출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저는 이제 법인 컨설팅을 하니까 법인에서 쌓여있는 잉여금을 좀 가져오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검색을 할까요? 제가 법인 대표예요. 법인의 잉여금이 많아. 세금을 좀 적게 가져오고 싶어. 그러면 그냥 아, 법인 돈 어떻게 가져오지?
이렇게 검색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제게 상위에 뜨죠. 자, 이 차이점을 아실까요? 제목은 고객이 검색할 만한 고객의 언어로 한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요? 법인 절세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법인 절세를 해도 제가 많이 나오네요. 네. 근데 이거는 고객들이 그렇게 많이 조회하는, 그러니까 검색하는 언어는 아닙니다. 자, 증여세 줄이는 방법. 자, 증여세 줄이는 방법 제가 삼십팔만의 일이죠. 증여세 줄이는 방법. 고객은 이렇게 좋아해요. 그냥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말로 검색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제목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 줘야 되고, 자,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서 증여세 안 내고 자식에게 증여하는 다섯 가지 방법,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아, 고객들이 관심을 갖고 눌러주죠. 아우, 담임 선생님보다 제가 조회수가 훨씬 높네요. 네, 기쁩니다. 자, 여러분, 제가 큰 채널이 아니에요. 작은 채널입니다. 뭐 이런 분들은 구독자가 뭐 백만 명에 가까운 분들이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특정 영상에 대해서 신경 써서 영상을 만들면 이런 대형 채널 못지않게 더 상위 노출이 되고 조회수가 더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뜸으로 해서 한 번씩 이렇게 또 떡상을 쳐주니까 제 영상 전체가 조회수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저는 컨텐츠가 많이 조회되는 컨텐츠가 아니에요. 많아봤자 삼백 조회, 정말 많으면 한 천 조회 나오는 컨텐츠인데, 이런 영상들이 한번 떡상이 나주면은 전체적으로 조회수가 다 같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컨텐츠가 물론 매니아층도 해야 되지만 기본적인 노출이 안 돼버리면 매니아들이 내 영상을 알 수가 없어요. 이런 좋은 채널이 있구나 하는 거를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일반인들, 그러니까 내 컨텐츠를 좋아할 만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관심을 갖는 내용, 이런 내용을 영상으로 해주셔야지 그분들이 이 영상을 보셨다가 결국은 제 채널로 들어온다는 거죠. 자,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부동산 채널에 많이 노출이 돼요. 자, 그러면 도달 범위, 요게 이제 어느 채널에 노출이 되냐? 부모주택 증여할 때 주의할 점 다섯 가지. 증여세 없이 삼억 증여하는 방법. 뭐 이런 류의 영상들, 예, 대부분은 이런 게 다 이제 부동산 쪽이 많아요. 보시면은, 자, 이것도 부동산, 네, 여기 세무사님 영상, 네. 그래서 증여세, 이것도 어, 저거 제가 벤치마킹 한 영상입니다. 네, 거의 다, 그러니까 이런 세무사님들은 비교적 우리 저희보다는 훨씬 어, 조회수가 많아요. 그 이유는 어, 세금에 관심이 가는 거는 모든 부자고, 저 같은 경우는 모든 부자가 아니라 법인을 경영하는 회사가 부자인 고객이에요. 그래서 훨씬 더 축소되거든요. 그렇지만 그 고객은 정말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부동산이나 일반 세금 관련된 영상을 같이 함으로 해서 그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그 중에 기업의 대표님들이 저의 제 채널의 구독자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음, 구독자님들이 영상을 만들 때, 자, 내가 아무리 시작하는 초보 유튜버라고 하더라도 특정 분야에서는 더 많은 조회수와 구독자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검색, 그 다음에 썸네일, 그리고 검색 그 제목과 썸네일에 맞는 설명문과 태그. 태그는 최근에는 그렇게 제가 보기엔 중요한 것 같지 않고, 물론 이제 그 영상과 일맥상통하는 태그를 주시는 게 좋고, 저는 태그는 이제 매일 쓰기는 게 번거로워서 저는 컨텐츠가 뻔하기 때문에 아예 태그는 세팅을 해놓고 그리고 영상을 올려요. 태그는 바꾸지 않습니다. 뭐 이거는 개인적인 차이니까 음, 구독자님들이 보시고 선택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은 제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이제 조회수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썸네일이라든지 또 제목, 그리고 설명문, 삼위일체가 돼야 되고요. 제목과 설명문을 표현하는 얼굴은 썸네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로 고액연봉 만들기 정엘의 아이러브유튜브 오늘 마지막 시간이고요. 자, 오늘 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 놓으시고, 저희 아이러브 유튜브에서는 지속적으로 우리 초보 유튜버 분들을 위한 정말 유익한 내용들 기초부터 전문 과정까지 계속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